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레위기 11장부터 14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색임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색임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색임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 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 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파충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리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죽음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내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니라 땅이 기는 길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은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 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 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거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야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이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 즉 먹지 못할지니 곧그 땅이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레위기 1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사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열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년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오. 제사장은 그것을 여우 앞에 들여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레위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희어졌고 환부가 피무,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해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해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이해 동안을 가두어둘 것이며 이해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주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을 때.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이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사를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사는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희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붉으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쌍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쌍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제쌍은 그를 이렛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쌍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였는데 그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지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얼으면 그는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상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얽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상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오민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의 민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옴 환자를 1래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1래 만에 제사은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오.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오물또 진찰할지니, 그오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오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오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쌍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쌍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군 흰 색점이 있으면 제쌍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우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대머리에 희고 붉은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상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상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배우새나 배나 털의 날에나 시에나 혹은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수돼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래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족에나 가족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므로 그는 그 색점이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시나 모든 가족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이 이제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러나 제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모든 가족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이 있는 것을 빨개하고 또 이랬동안 간직하였다가. 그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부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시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오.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르지니라. 내가 빤 의복의 나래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배옷에나그 나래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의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레위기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그 사람을 제사에게로 데려갈 것이오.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왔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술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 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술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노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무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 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흠 없는 어린 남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에 바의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들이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유죄를 삼고 그 어린 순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그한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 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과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번제를 위하여 어린 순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가루 0분의1에 바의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빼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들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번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소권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소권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찌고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소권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이 시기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너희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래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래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오. 그 색점이 벽에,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오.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오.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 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오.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오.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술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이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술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오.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자녀를 낳는 것이 부정한 걸까요? 어, 부정하다면 왜 부정한 걸까요? 오늘 말씀 중에 레위기 12장에 산모의 정결 규례는 난해한 것처럼 보입니다. 시편에 의하면 자녀를 낳는 것이 즐거움이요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며 상급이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에 돌린 자식은 감람나무 같아서 여호와를 섬기는 자의 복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레위기에서는 출산을 부정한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출산하여 40일 또는 80일씩 죄인이 되어 여호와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이스라엘 여인들의 모습은 죄인이 결코 하나님 앞에 수용될 수 없음을 철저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녀를 낳음으로 부정한 여인은 결코 여호와 앞에 얼씬도 할수 없는 그것은 곧 후손을 낳으려고 고통하는 하와의 모습이고요. 교회를 낳으시는 예수님의 고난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40일, 80일의 고통을 통해 기대해야 하는 건 뭘까요? 여인이 40일 또는 80일이 지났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깨끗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통의 기한을 지낸 후 재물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나가면 제사장은 그 재물을 여호와 앞에 드리고 여인을 위해 속죄해야 깨끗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번제와 속죄 재물을 드려서 속죄해야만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백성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그럴 때그 자녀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인정하고 받으시겠다는 뜻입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에 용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된다는 것은 누군가의 희생이 있지 않으면 결코 불가능합니다. 그 희생을 예수님께서 친히 제물이 되셔서 대속하셨습니다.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누구도 하나님 앞에 용납될 수 없는 겁니다. 결국 시편에서 자녀가 복이요 즐거움이요 상급이 된다고 하는 것은 언약 안에 있는 자를 두고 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약의 말씀에서 제시하고 있는 희생계물을 통해서 깨끗하게 된 자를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올바른 정체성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더 믿음의 삶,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